물론 이제 오늘 경기는 맨유가 첼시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맨유와 첼시가 왜 이번 시즌에 좋지 못한 평가를 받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경기였죠. 한마디로 말하면 누가 더 못하는 팀이냐, 이거를 가리는 경기라고 봐도 될 만큼 첼시도 마찬가지고 맨유도 마찬가지고 수비도 못하고 빌드업도 못하고 공격의 마무리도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경기에 자주 나왔던 장면이 뭐냐면요, 서로 수비에서 실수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상대방이 수비에서 실수를 하니까 볼을 빼앗아낸 다음에 결정적인 찬스를 맞이해요. 그런데 마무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역습을 당합니다. 이 장면이 오늘 경기 계속 반복이 됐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입니다. 맨유가 암라바트가 중원에서 볼을 가지고 있다가 반대편에 있는 린델로프에게 패스를 보내주려고 했어요. 근데 이 패스가 짧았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있었던 팔머가 달려들면서 암라바트의 패스를 끊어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첼시가 아주 좋은 찬스를 맞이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팔머가 빠르게 달려들면서 이 볼을 끊어내고요. 끊어낸 볼이 니콜라스 잭슨에게 흘러갑니다. 그리고 니콜라스 잭슨이 볼을 잡아서 볼을 끌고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볼을 끌고 올라갈 때 오른쪽에서는 팔머, 왼쪽에서는 무드릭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니콜라스 잭슨이 무드릭에게 패스를 보내주면서 완벽한 득점 찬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무드릭이 측면에서 볼을 잡았을 때 완벽한 각도가 나오죠. 슈팅할 수 있는 넓은 공간도 나오고요. Far post로 슈팅할 수도 있고 니어 포스트로 슈팅할 수도 있는 최적의 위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무드릭이 어떤 선택을 하냐면 한번 치고 달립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요, 계속 치고 달려서 스스로 슈팅할 수 있는 각도를 줄여요. 그러니까 암라바트가 따라와서 무드릭을 견제하기 시작하고, 여기서 각도가 없으니까 어처구니 없는 슈팅이 나옵니다. 마무리가 말도 안 되는 마무리죠. 이 장면도 무드릭이 볼을 끌고 올라갈 때 완벽한 역습 찬스예요. 왼쪽에는 니콜라스 잭슨, 오른쪽에는 스털링, 옆에는 팔머까지 뛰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유의 수비는 맥과이어와 린델로프 단 두 명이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그래도 부지런히 따라와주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무드릭이 볼을 끌고 올라가다가 패스 한 번만 제대로 들어가면 완벽한 1대1 찬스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드릭이 어떤 패스를 하냐면요, 스털링이 앞으로 뛰어나가는데 스털링의 뒤쪽으로 패스를 합니다. 그래서 이 패스가 뒤로 오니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따라오다가 이 패스를 끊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너무나도 허무하게 좋은 찬스를 맨유의 수비에 헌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이제 말도 안 되는 장면들이 또 나오고요. 이 장면도 마찬가지예요. 이 장면도 보시면요, 맨유가 오늘 전방 압박을 강력하게 하는 경기였기 때문에 수비 라인이 매우 높았어요. 그리고 이 장면은 맥과이어가 올라가면서 오프사이드 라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니콜라스 잭슨이 완벽하게 오프사이드 라인에 걸리는 장면이었거든요. 그런데 뒤에 있었던 달로가 맥과이어를 따라서 안 올라가니까 맨유의 오프사이드 트랩이 실패로 돌아갔죠. 그러다 보니까 앞쪽으로 뛰어들어가는 스털링에게 첼시가 너무나 편안하게 패스 한 번이 들어가면서 맨유의 수비 라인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데 성공을 해요. 이것도 맨유가 수비적인 실수를 먼저 저질렀죠. 그 다음에 뒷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면서 완벽하게 맨유의 수비 뒷공간이 무너집니다. 스털링이 뛰어들어가고 니콜라스 잭슨이 같이 뛰어들어가요. 그런데 여기서 스털링이 완벽한 찬스에서 뛰어들어가는 니콜라스 잭슨에게 패스를 보내주거든요. 너무 쉬운 상황이죠. 여기서 니콜라스 잭슨이 스털링의 패스를 받은 다음에 슈팅을 가져가면 되는데 앞으로 볼을 몰고 전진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나나는 뛰어나오고 있고 니콜라스 잭슨은 여기서 슈팅을 안 하고 한 번 치고 나가니까 거리가 급격하게 가까워지면서 오나나 골키퍼에게 막히는 장면이 나와요. 이것도 사실은 맨유가 수비적인 실수가 나와서 첼시가 결정적인 찬스를 맞이했는데 이거를 터무니없는 마무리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는 장면. 첼시가 얼마나 이 득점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장면들이었고, 반대로 맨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오늘 맨유가 전방 압박을 엄청 강하게 했어요. 예를 들면 맥토미니가 과감하게 올라와서 첼시를 전방 압박하기 시작했고, 전체적으로 맨유가 한 선수씩 확실하게 압박을 하면서 산체스 골키퍼가 볼을 가졌을 때 주변에 줄 수 있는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길게 패스가 넘어가거든요. 그런데 패스가 길게 넘어갈 때 순간적으로 맨유의 수비가 올라오면서 이 볼을 끊어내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 볼을 끊어내니까 뛰어들어가는 안토니에게 결정적인 패스가 들어가고, 여기서 안토니가 결정적인 기회를 얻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요. 안토니가 볼이 흘러서 좋은 공간에서 볼을 잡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치고 들어가서 슈팅을 하면 되는 상황인데 본인이 왼발을 쓰니까 첼시의 수비수들이 모여있는 중앙 지역으로 굳이 볼터치를 해요. 그런데 이 볼터치가 또 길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엔소 페르난데스에게 접근을 허용합니다. 여기서 심지어 안토니가 볼터치까지 길다 보니까 엔소 페르난데스가 빠르게 다가와서 안토니를 방해를 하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서 엔소 페르난데스의 실수가 나와요. 발을 밟는 실수가 나오죠. 그래서 PK까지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첼시의 미스. 근데 안토니가 볼을 받아서 결정적인 찬스에서의 미스. 그런데 여기서 또 엔소 페르난데스가 달려들다가 반칙을 범하는 미스까지 나와요. 그래서 PK를 얻었는데 이번에는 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PK를 완벽하게 산체스 골키퍼한테 읽히면서 실축이 됩니다. 이 장면도 보시면 맨유가 전방 압박이 매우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첼시가 여기서 볼을 가졌을 때 맨유의 압박에 막혀서 볼을 빼앗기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볼을 빼앗기자마자 당연하게도 맨유가 이 지점에서 찬스를 맞이하게 됩니다. 암라바트가 볼을 빼앗아서 뛰어들어가는 안토니에게 또다시 패스를 넣어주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안토니가 볼을 잡았을 때 치고 달리는 게 아니라 분명히 넓은 공간이 존재하는데 본인이 왼발을 쓴다고 왼발로 접어요. 근데 접으니까 첼시의 수비수들이 달려들면서 안토니를 방해할 수가 있고요. 접고 들어오다 보니까 수비수에게 둘러싸여서 결국에는 안토니가 슈팅을 제대로 시도해보지도 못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것도 사실은 첼시의 미스를 맨유가 제대로 살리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장면 보시면 산체스 골키퍼가 또 미스가 나와요. 패스를 줄 곳이 없으니까 원터치로 준다는 것이 안토니에게 그냥 볼을 헌납하는 패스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너무 당연하게 안토니에게 결정적인 찬스잖아요. 그런데 이 장면에서도 안토니가 정말 꿋꿋하게 볼을 잡아서 치고 달릴 수 있는 충분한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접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접고 들어와서 뛰어들어가는 맥토미니에게 패스를 보내주는데 이 패스가 심지어 짧아요. 짧아서 중앙 지역에 첼시의 선수들이 밀집해 있는데 맥토미니가 볼을 잡을 때 이미 첼시의 수비수들에게 둘러싸여서 제대로 된 슈팅을 할 수가 없는 장면이 나오죠. 맨유가 2대1 두 골을 넣었지만 XG값, 골 기대값이 4.07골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득점을 기록할 수 있는 수치가 높았냐? 요 기록 때문이에요. 이 기록은 첼시가 볼을 빼앗긴 위치를 나타낸 자료인데 첼시가 볼을 빼앗긴 위치가 거의 하프라인 밑에서 뺏겼습니다. 대부분 이제 빌드업을 하다가 수비 지역에서 뺏겼죠. 반면에 맨유는 공격 지역에서만 볼을 뺏겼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차이가 나오냐면 맨유가 전방 압박을 할 때 첼시가 계속 실수가 나와서 맨유에게 거의 득점을 하라고 주는 수준으로 페널티 박스 주변에서 미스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그 미스를 맨유가 받아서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했던 그런 경기가 계속 반복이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득점이 나오는 장면도 서로의 실수가 계속 반복입니다. 첫 번째로 팔머가 볼을 끌고 가다가 걷어냈어야 되는 장면인데 볼을 걷어내지 못하고 우물쭈물합니다. 그러니까 안토니가 빠르게 달려들어서 팔머의 볼을 빼앗는 데 성공해요. 첼시의 실수가 먼저 나왔죠. 그 다음에 안토니가 볼을 빼앗아서 중앙으로 접고 들어가다가 안쪽에 있는 맥토미니에게 패스를 보내줘야 되는데 이 패스가 짧아서 올라오고 있는 엔소 페르난데스에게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또 안토니의 패스 미스죠. 맨유의 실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첼시가 엔소 페르난데스가 볼을 끊어낸 다음에 니콜라스 잭슨에게 패스가 넘어가고요. 여기서 역습 찬스가 주어져요. 여기서 니콜라스 잭슨이 어떤 패스를 보여주냐면 엔소 페르난데스가 올라갈 때 엔소 페르난데스의 뒤쪽으로 패스를 줍니다.
그래서 역습 찬스를 또 못 살리고 다시 맨유에게 볼을 헌납해요. 그러니까 이 연속된 첼시의 미스, 맨유의 미스, 다시 첼시의 미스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맨유가 볼을 빼앗아서 반대편으로 패스가 넘어가고 요 장면에서 맨유의 득점이 나왔거든요. 득점이 나오는 과정 자체도 첼시 실수, 다시 맨유의 실수, 다시 첼시의 실수, 그 다음에 맨유가 볼을 빼앗아서 득점이 나왔다. 그러니까 이게 오늘 경기는 누가 누가 못하냐 이거를 판가름하는 경기라고 봐도 될 정도로 계속 서로서로 실수가 나오는 경기였다. 그래서 이제 후반전에는 어떤 장면까지 나오냐면요. 이 장면 보시면 니콜라 잭슨이 코너킥 수비 상황에서 볼을 빼앗았어요, 첼시가. 그리고 앞쪽으로 무드릭도 뛰어가고 스털링도 뛰어갑니다. 그냥 여기서 볼을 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첼시의 역습 장면인데 여기서 무슨 일인지 본인이 이 가운데로 드리블을 시도해요. 그래서 여기서 당연히 드리블을 하다가 맨유의 수비에게 둘러싸여서 볼을 빼앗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볼을 빼앗겨서 이 볼이 다시 맨유 선수한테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역습도 못하고 다시 볼을 빼앗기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맨유가 볼을 끊어내서 맥토미니한테 패스가 넘어가고 이렇게 되면 다시 첼시가 올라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맨유의 역습 찬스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맥토미니가 또 어떤 선택을 하느냐, 요 라인 사이로 자기가 드리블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맥토미니가 드리블을 하다가 또 이번에는 첼시한테 뺏겨요. 그래서 다시 첼시가 역습 찬스를 잡아서 앞쪽에 있는 무드릭한테 패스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첼시의 역습 찬스로 전환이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두 팀이 이게 뭐 하는 걸까? 덤앤더머도 아니고 니콜라 잭슨이 한번 드리블하다가 뺏기고 역습을 못하고 다시 재역습을 당할 때 맨유가 이번에는 맥토미니가 쓸데없는 드리블하다가 또 뺏겨서 다시 역습 허용하고. 그래서 오늘 경기가 재밌기는 재밌었어요. 수비에서 실수가 나와서 결정적인 실점 위기를 초래했는데 공격 지역에서 마무리가 안 되니까 득점은 안 나오고 다시 역습당하고, 그런데 거기서 또 실수가 나와서 다시 역습을 당하고, 야, 이 두 팀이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고 뭐 빌드업도 안 되고 여러모로 왜 지금 이 두 팀이 위기에 빠졌다는 평가를 듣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경기다. 그래서 이게 뭐 오늘 경기는 사실 뭐 전술적으로 인상적이었던 것도 사실은 두 팀도 없었고, 기억에 남는 건 실수 연발. 누가 누가 더 실수 많이 하냐. 그러니까 이게 첼시와 맨유 이 두 팀의 명성을 생각해 봤을 때는 너무나도 저조한 경기 수준이었다. 물론 이제 그래도 맨유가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가면서 승점 27점, 토트넘과 동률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토트넘이 한 경기 덜 하긴 했는데 어느샌가 맨유가 따라 올라오긴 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맨유의 경기력이 그렇게 좋진 않았고, 그거는 첼시도 마찬가지고, 재밌긴 재밌었지만 그 재미가 경기 수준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두 팀의 실수로부터 비롯되는 그런 이상한 경기였다.